안녕하세요. 인사잡썰 미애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휴수당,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이 주휴수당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 주휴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세 가지 조건이 있죠. 이 세 가지 조건에 해당만 하면 모두 다 주휴수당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뭘까요? 일주일에 소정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이어야 되는 거죠. 그럼 두 번째는요, 소정근로일수입니다. 이 소정근로일수를 다 만근했을 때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계속 출근할 때 하루를 유급휴일로 쉬고 나서 그 다음날 우리가 정상적으로 출근을 해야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이럴 때는 내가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없다. 이거는 내가 일주일 동안 15시간 미만으로 일했을 때, 그리고 두 번째로 내가 결근을 했을 때, 세 번째로 내가 이번 주까지만 일을 하고 다음 주에는 퇴사를 할 때 주휴수당, 이 유급휴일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 어때요? 깔끔하죠? 딱 이 세 가지 사항 안에만 들어가면 계약직이건 아르바이트건 정규직이건 상관없이 모두 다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우리가 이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있는 건 근로기준법 제55조 주휴수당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일주일 평균 1회 이상 유급휴일을 부여해야 한다. 이 조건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일주일을 만근했을 경우에 1일에 유급휴일, 그러니까 이게 바로 주휴일이죠. 이때 받는 급여가 받는 수당이 주휴수당이니까요. 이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사용자가 우리에게 주휴수당을 주지 않았다. 이럴 경우에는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여기에 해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깔끔하죠? 그러면 주휴수당, 이 주휴수당을 어떻게 계산할까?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정말 간단합니다. 그냥 일주일 동안 소정 근로시간, 내가 일주일 동안 총 근로한 근로시간, 여기에 우리가 법적으로 소정 근로시간이 주 40시간이잖아요. 이 40시간을 나눠주면 됩니다. 그리고 곱하기 8시간. 우리가 통상적인 근로자가 하루에 8시간을 근무를 하잖아요. 그래서 8시간이 여기에 포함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급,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일반적으로 주 5일 그리고 8시간씩 근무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을 기준으로 봤을 때 내가 총 일주일 동안 40시간을 일합니다. 그러면 40시간 나누기 40시간 하면 1이니까 빠지고, 여기에 통상적으로 근무한 시간 8시간이었잖아요. 8 곱하기 시급 하면 나의 주휴수당이 계산이 됩니다. 간단하죠? 40 나누기 40 곱하기 8 곱하기 나의 시급, 이겁니다. 그러면 또 여러분들이 저는 일주일에 두 번만 근무를 하는데요. 뭐 밥시간 빼고 8시간씩 이틀, 총 16시간을 일을 합니다. 이럴 경우에 저도 받을 수 있는 거죠? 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당연하죠. 15시간 이상 근무하니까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는 16시간 나누기 40시간 곱하기 8 곱하기 시급 하시면 돼요. 그러면 16 나누기 40시간 곱하기 8 곱하기 8,350원, 만약 최저임금이라고 하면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26,720원, 이 금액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여러분의 주휴수당입니다. 이 주휴수당 못 받았다 하면 노동청에다가 진정을 내시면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그냥 이 공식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요. 아니다, 잘 모르겠다 하면 네이버에 그냥 주휴수당 계산기 치시면 네이버에 나오는 계산기가 있거든요. 정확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개념만 가지고 이 딱 세 가지 개념이 있었잖아요. 16시간 이상, 그리고 한 번 결석하면 안 되고, 그리고 내가 주휴일을 쉬었는데 다음 날에도 내가 일을 해야 되는 상황, 이때만 여러분들이 주휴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만 꼭 기억하세요. 그러면 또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퇴근하세요. 질택.